적극적인 가수왕 이와 미스터 트롯 삼의 치열한 시청률 경쟁, 박서진이 엠비엔의 시청률 상승을 이끌 중요한 카드가 될까? 현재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이 국내 방송가에서 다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 삼와 엠비엔의 현역 가왕이가 치열한 시청률 경쟁을 벌이며 트로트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각기 다른 특징과 매력을 내세워 시청자들에게 흥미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지만 그 시청률 차이는 예상보다 크게 벌어지며 프로그램 간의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가장 중요한 키 플레이어 중 하나로 꼽히는 인물이 바로 트로트 가수 박서진입니다. 그는 그동안 뛰어난 노래 실력과 예능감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가수이며 그가 엠비엔의 현역 가왕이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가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전통을 이어가는 강력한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삼은 전통적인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형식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과거 두 시즌의 성공적인 방송을 바탕으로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으며 이번 시즌 역시 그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의 가장 큰 특징은 다양한 실력 있는 참가자들이 출연한다는 점입니다. 참가자들은 기존의 트로트 팬층을 자극할 수 있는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들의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는 프로그램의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첫 방송에서 김용빈, 준길, 모세 등의 뛰어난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 큰 화제를 모았으며 그들의 뛰어난 실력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미스터 트롯 삼은 이미 잘 알려진 프로그램인 만큼 많은 트로트 팬들이 시청을 시작하면서 안정적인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 장르에 대한 대중의 높은 관심을 잘 활용하고 있으며 그 자체로 꾸준한 시청자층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역 가왕이 신선하고 차별화된 포맷에 도전. 반면 엠비엔의 현역 가왕이는 기존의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들과는 다른 신선한 포맷을 내세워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현역 가수들만을 대상으로 한 경쟁으로 기존의 미스터 트롯과는 다르게 참신하고 차별화된 스타일로 트로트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이의 출연자들 중에는 박서진을 비롯한 이미 대중적인 인기를 얻은 현역 트로트 가수들이 많이 등장하여 이들의 활약이 프로그램의 흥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프로그램의 주요한 캐릭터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참여는 현역 가왕이의 시청률 상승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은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그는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가족과의 진솔한 이야기를 풀어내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이미지는 현역 가왕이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시청자들에게 더 큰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과의 친밀감을 쌓아온 인물입니다. 그의 예능적 매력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의 면모도 돋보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뛰어난 무대를 선보였던 그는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능력을 갖춘 아티스트입니다. 이런 점은 그를 기존의 트로트 프로그램들과 차별화시키는 중요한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박서진의 팬덤, 프로그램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 박서진의 팬클럽인 각별은 그의 활동을 전방위적으로 지원하며 다양한 투표와 응원 활동을 통해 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팬덤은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이는 시청률의 상승을 이끄는 중요한 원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방송사와 제작진에게 큰 영향을 미치며 이는 프로그램 내에서 박서진의 비중을 더욱 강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덤은 단순히 투표나 응원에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의 다양한 홍보 활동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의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또 다른 팬들을 유도하는 활동을 통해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열정은 박서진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성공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하며 그가 프로그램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이의 차별화된 경쟁력, 신선한 시도와 참가자들의 특색. 현역 가왕이는 그 자체로 신선한 포맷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남성 트로트 가수들만의 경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기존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들과 차별화되는 요소입니다. 미스터 트롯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대중에게 익숙한 형식을 제공하는 반면 현역 가왕이는 그런 익숙함을 벗어나 새로운 스타일과 감각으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 가수들 간의 경쟁뿐만 아니라 그들의 개성과 매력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그들이 펼치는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현역 가왕이에 출연하는 가수들은 모두 이미 대중에게 잘 알려진 인물들입니다. 박서진을 비롯한 김중연, 송민준 등 인기 가수들이 출연하면서 이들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트로트 서바이벌 형식에서 벗어나 각 참가자들의 개성과 특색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이러한 점은 프로그램의 신선함을 더하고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역할, 시청률 상승의 핵심. 박서진이 현역 가왕이에서 차지하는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가 프로그램 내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에 따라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박서진의 뛰어난 실력과 예능적 매력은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방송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박서진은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매력을 더욱 발산하며 그의 팬들은 그를 지지하는 활동을 통해 시청률 상승에 기여할 것입니다. 박서진의 성공적인 활약은 현역 가왕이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가 프로그램 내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에 따라 현역 가왕이는 미스터 트롯 삼을 뛰어넘는 시청률을 기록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박서진의 재능과 매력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방송을 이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의 향후 전망. 미스터 트롯 삼과 현역 가왕이는 서로 다른 강점을 내세우며 치열한 시청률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초반 성과를 거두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지만 향후 전개에 따라 시청률의 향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참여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며 그가 현역 가왕이에서 펼칠 활약에 따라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가 결정될 것입니다. 또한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진행과 드라마틱한 전개가 시청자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 두 프로그램의 경쟁은 트로트 장르의 부흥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단기적인 경쟁에 그칠지 앞으로의 전개가 매우 궁금해집니다.